아뷰!
아뷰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저희가 위지의
데일리 메이크업을 보고
잡담, 뒷담, 앞담.
평가?
<laughs> 그러면 위지 나와주세요.
<laughs>
귀여워. 이 처음 하면 이렇다고.
아뷰!
맞아.
<laughs> 오늘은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을 언니들이 중계하는 그런 영상을 찍을 거예요.
맞아.
제 데일리 메이크업은 정말 짧습니다.
소리 잘 나와?
얼마나 나올지가 좀 기대가 되네요.
아, 근데 머리 위지 머리 자른 거 진짜 귀여워.
일단 앞머리가 있으면 이걸 없애야죠.
맞아. 근데 저 롤이랑 옷이랑 색깔 맞춤한 거야?
제 필수템이에요.
롤 파란색이에요.
분홍, 보라색 아니었어?
오늘은 새 제품을 사용할 건데 희한 언니가 생일 선물로 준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투 뭐라 해야
파란색이. <laughs> 여기서도 색맹 드러나죠. 어떻게 색맹인데 화장을 잘하는 거야?
생맹 아니야.
되나?
<laughs>
Too Faced There <laughs> 라는
생일 선물로.
투페이스드.
투페이스드라는 근데 엄청
예뻐.
이거 색깔 괜찮더라고, 발색해보니까.
귀여워요, 색깔도. 향기도 코코넛 향기,
나도 사줘.
네 생일 때 봤었지.
트로피칼한 향기가 나요. 냄새 맡아봐.
아, 생일 땐 다른 거 사주고. 그냥
냄새 맡아봐.
나한테 뭐 맡겨놨어?
그러니까 저는
마음.
아, 근데 코코넛 향은 안 맡고 샀거든.
대부분의 얼굴을 그냥 컨실러로 끝내요. 저의 킬커버.
맞아. 위지 항상 컨실러로 화장해.
시작하겠습니다.
아, 근데 말이 컨실러지 파데 양만큼 바르고 있어.
<laughs>
<laughs>
얼굴 뽀로지가 났어요.
그치. 저거는 컨실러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파데로 사용하는
그래서 너무 아픈데
그치?
거지.
마스크를 쓰니까 뾰루지가 너무 많이
작은 파데, 작은 용량의
<laughs>
나는 거예요. 이렇게
파데를 샀을 뿐이야.
그러니까
덮으면 그냥 별거 없어요. 이거는 정말 손가락으로 쓱싹쓱싹 하는 엄청
마스크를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점점. 진짜 하얗다.
이야.
하얘지네. <laughs> 아주 그렇습니다.
이게 블렌딩이 나중에 되니까 나중에 멀쩡해 보이는 거잖아.
이게 컨실러 엄청 옅은데 마스크라 가지고 입자가
그치. 그 블렌딩 지금 안 됐을 때는 약간 A4지에 눈만 이렇게 똑 찢어 <laughs> 칼집 살짝 내가지고.
아니야. 폼 클렌징 하는 거 같아.
<laughs> 뉴트로지나 포밍 클렌저.
코로나 느껴지긴 하고요. 난리도 아니에요. 언니들이 어떻게 중계를 해줄까 겁이 나지만
지금 이렇게 하고
지금 이렇게 하고
열심히 하겠습니다.
있어.
있지.
<laughs> 아, 근데 진짜 지영이는 원래가 얼굴이 좀 나는
하얗고.
그럴 것 같네요.
내가 생각했을 때 하얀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. 그래서
위지가? 위지 얼굴 하얘.
앞머리는 있으니까
그치?
어.
경계는 대충 하겠습니다.
피부 자체가 하얘.
투명해.
어.
제가 저번 달에 눈썹 문신을 했는데 아주 꿀이군요.
그치.
<laughs> 리터치는 뭐가 들어갈지 궁금해지고 있어요.
진심에서 나오는 표정이었어.
언제적 건진 모르겠는데 이게 무슨 탄생석 어쩌고 했을 때 이벤트였거든요.
이거 이니스프리 노세범이 제일 최고 유명하잖아.
근데 진짜 오래됐는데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섀도우 2년 된 거 있고 막 이런 거. <laughs>
너만 그래.
나도 좀 그런데.
어?
나만 그런 거면 어떡하지?
아, 근데 섀도우를 쓴 지가 안 돼서.
시작한 지가 내 첫 섀도우 지금까지 쓰고 있는 거야.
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베이스를 연한 거부터 깔겠습니다.
<laughs> 색깔이 좋네. 색깔 이뻐.
아마 요 녀석?
저 똥파리 같은 색깔도 막상 바르면 그냥 금색이야.
요 녀석 먼저 시작할게요.
라는 거를 위지가 나중에 알겠지?
<laughs> 근데 이거 할 때 아까 그거 밑에 있는 거보다 위에 있는 걸로 원래 베이스 까는 거 아니야?
전 사실 붓 잘 안 써요. 오, 예.
더 연한 색?
색깔이 엄청
보통 그렇지.
그래서 네가 아까 <laughs> 말할 때 <laughs> 저걸로?
근데 어?
데일리로 찰떡이야? 심지어 제 피부톤에 되게 잘 맞아요.
베이스를? 아,
괜찮은 것 같아요.
잘 맞는.
아직 안
근데 진짜 잘 어울렸어.
응.
기분 탓이라면 어쩔 수 없고.
그쵸?
어쩔 수 없지, 얘기.
귀여워. 이런 데서 우리가 막내라는 게 우리 막냉이가
그러니까.
나 분명 붓을 다 만 것 같은데.
우리 되게 언니 미소로 처음부터 끝까지 있다가 끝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 아니 그 세트로 줬는데.
붓을 세트로 집에 그대로 들고 왔나봐요. 다음은 요 요거 좀 진한 걸로 요걸로 하겠습니다.
그래, 내가 세트로 줬다고. 붓 세트를 줬어.
근데 색깔이 여기 꽤 기본적으로 되게 그냥 되게 부드럽네요. 엄청 쨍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쨍하지도 않고,
우리 또 위지가 섀도우를 항상 저랑 비슷한 색깔을 많이 쓰더라고.
맞아.
전 약간
핑크나 아니면 피치 이런 색깔 맞아.
음.
쌍꺼풀이 둘 다 있어가지고 약간 좀 그냥 열심히 하긴 하는데 사실 잘 못해요.
내 바람은 저기서 진한 것도 좀 눈꼬리에 발랐으면 어땠을까 하는 마음이 있지.
어떻게든 열심히 하려고 하는 타입입니다.
근데 위지가 평소에도 붓을 잘 안 쓰고
그리고 약간 펄도 살짝
손으로 하니까.
섀도우 할 때 손으로 많이 하잖아.
예.
딱 요 모습. 우리가 보는 이 모습.
응, 응.
약간 뽀메하게.
그리고 사실 약간 눈 위를 이렇게 칠하고 나면 눈 밑에는
그치?
평소에 안 하고 다니니까 잘.
약간 핑크색 이런 계열로 좀 넣어요. 그래갖고 저는 약간 눈들이 좀 빨개 보이는 효과.
아, 완전 공감. 나도 밑에 핑크 넣거든.
근데 그것도 있어요.
난 빨간색 넣어.
뭐지? 제가 다크서클이
너
빨간색 뭐야?
진짜 심해서 뭐지?
여기 눈에 빨간색 있는 거야.
밑에 좀 빨간 계열로 넣으면은 그게 좀
나 네 밑에 핑크 완전 넣었잖아.
응. 그냥 봐도 핑크야.
괜찮아지는 듯한 느낌만 들어요.
완전 핑크핑크 딱 그 위지가 얘기하는 느낌처럼.
아닐 수도 있어요. <laughs> 원래 다 그러잖아요.
아니, 난 위지야, 난 공감한다.
화장은 아 이쁘다 하고 나가면 또 다시 무너져 내리는 게 보이는 거.
왜냐면 딱 위지 말한 것처럼 다크서클도 약간 좀 봐야 되고, 그리고 밑에 딱 넣는 게 약간
음.
아이라이너를 안 갖고 왔네.
도화살 느낌?
그치. 약간 섹시.
약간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살짝 있잖아.
없을 때 꿀팁.
어차피 화장할 거라면.
그치.
<laughs> 언니 거를 빌린다. <laughs>
아, 이때 너무 웃겼어. 아, 아이라이너가 없네.
예이.
근데 둘 다 벌떡.
이 녀석은 미샤. 미샤 거가 되게 좋아요. 특히 이렇게 붓 타입이 진짜 미샤 게 잘 안 번지고 깔끔하게 잘 나온단 말이에요.
근데 위지 원래도 미샤 아이라이너 쓰잖아. 원래도 미샤 아이라이너 써. 네, 이렇게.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진짜 라이너를 쉽게 그리는 것 같아, 위지는.
제가 보통 눈을 다 채우지 않는 타입이어서 꼬리만 그리거나 약간 좀 이런 타입입니다.
꼬리에만.
근데 나는 꼬리에만 그려도 엄청 오래 걸리거든. 막.
음.
이제 마스카라만 하면 돼요.
옛날 화장처럼 돼서.
저는 약간 개인적으로 마스카라를
난 뭐가 돼?
라이터.
빼놓지 않는 타입인데
난 뭐가 돼? 옛날 화장을 하려면?
아니, 나한테 안 어울려.
사실 눈꼬리 안 그려도 너무 뜨거운 것 같아. 눈꼬리 안 그려도 마스카라는 최대한 하려고 하는 타입이에요.
<laughs> 귀여워. 야, 뷰러 라이터로 지지는 거 국룰 아니냐고. <laughs>
이거 방금 봤어? 내가 깜짝 놀란 게 이거야.
제가 왜 안 올라가는지는 잘 모르겠다만 아마 일단은 좀 열심히 안 하려는 것 같아서 하는 거예요.
위지 오늘 제일 많이 한 말. 화장이란 게 원래 다 그런 거죠. 저만 그런가요?
아니야, 그런 체질이라.
아마. 그럼 왜 하냐 라고 하겠지만 전 일생의 대부분이 쌩얼입니다.
근데 쌩얼이 또 잘 어울려. 난 쌩얼하면 아파 보이는데 위지는 되게 청순해 보이잖아.
맞아. 우리 중에 쌩얼 어울리는 사람 위지밖에 없잖아.
그치?
뭐지? 마스카라는 이거
나도 쌩얼로 절대 안 다니는 사람 중에
나
어디지?
하나잖아.
절대 안 다녀.
어.
프리페라?
요즘에 그나마 마스크 끼고 다니니까.
프리페라 거 이번에 잉크 어쩌고인데 이게 지속력이 엄청 좋고 지울 때 조금 빡세긴 한데 괜찮더라고요.
아, 나도. 아, 근데 이거 페리페라 이거 좋다고 인스타에도
약간 뭐라고 해야지?
어,
많이 뜨더라.
키스미에서 이 아이를 사게 됐어요.
유명하잖아.
어.
인생템은 언제든지 변하더라고요.
모르겠어.
좀 저렴한 브랜드야.
그래서 인생인가 봐요.
응. 점점 위지 드립이 봉준이를 닮아가는 것 같아.
따로 채널 하나 파야겠다.
그러니까 위지 따로 아뷰 채널 하나 파야 될 것 같아.
그니까.
말을 너무 잘해. 저거 봐, 어디 들어갔다 나오는 거야 면봉이. <laughs> 나 처음에 면봉 먹는 줄 알았어, 위지.
나 지금 처음 봤어.
자,
아까 그때 너 뭐 안 보고 있더라고.
응.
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볼터치의 시간.
이게 볼터치.
얍! 이게 엄청나게 핑크한데 이게 무슨 어디 건지 모르겠어요.
근데 이 색깔이 진짜 완전 찰떡이야.
이것도 되게 오래돼가지고.
잠깐만, 내가 알기로는
근데 냄새가 엄청 좋아요. 아, 아주 좋습니다.
부르주아?
부주아.
맞나? 모르겠다.
근데 이거 되게 유명한 거였잖아.
똥강이 났어요. <laughs>
<laughs> 위지 동공지진.
산지 얼마 안 됐는데. <laughs> 이상하네. 나오기는 나오는데 들어가질 않네.
근데 또 발리긴 되게 예쁘게 발려.
음.
에휴.
아, 귀여워.
귀여워.
짜자잔. 별거 없죠?
약간 인형 같지 않아?
제 화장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. 뭐 보통 계열은 다 약간 좀 희연이가 이번에 색깔이 잘 맞춰준 게 제가 오렌지, 핑크 이런 계열을 굉장히 좋아해요.
귀여워. 내 방 침대 옆에다 두고 번개라고.
근데 이번에 섀도우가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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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떡이다. 고마워 언니.
아, 귀여워.
그렇게 저의 아뷰입니다.
눈이 건조하면 그래라 버려.
여러분 영원히 못 만날 수도 있지만 <laughs> 다음에 또 만나요.
고마워, 언니.
안녕!
안녕.
안녕.
아, 귀엽다.
응. 10분? 이게 말을 하면서 10분 걸린 거지, 말 안 하고 그냥 하면 5분 컷으로 끝날걸?
그렇지. 심지어 하나하나 이거는 이거고요. 이거는 혜연이가 선물해준 거고요. 아침에 아뷰 이것도 시작했고 끝나고 아뷰 안녕. 제가 뭐 못 만날 수 있지만 이런 것도 했잖아.
안녕하세요.
진짜 대박인 것 같아.
나도 화장 속도가 좀 빨라져야 될 텐데.
너는 빠른데 많은 거야 그냥. <laughs> 속도는 빠른데 많은 거야 양이.
단계가 많아.
<laughs> 단계가 많은 거야.
지연 누나 꾸미면 진짜 예쁘거든.
자, 그러면은 저희는 또 다음 아뷰에서 또 뭔가 항상 우리는 왜 아뷰인데 재밌는 영상이라고 해? <laughs> 유익한 영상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원래?
아뷰가 아웃이잖아.
아, out of니까?
아, 아웃이니까.
야, 우리 나름 뷰티 블로거인데 맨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하니까. <laughs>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안녕.
아뷰!
뭔가 노래가 나오는데?
빠. 무슨 노랜데? 뭔데?
딴딴딴딴 딴따다다딴 딴따다단.
<laughs> 그게 무슨 노랜데? 갑자기 퀴즈야? 세뇨리따. 아, 그 노래 이거 처음부터 얘기했어야지.
너 안 듣고 있어?
아, 아, 내가 이거 눌러가지고 나왔구나, 노래가.
아, 빼고 있구나.